여러분 이제 부락 와가지고요. 부락이 밖에서 약속이 있어가지고 술 한잔하고 왔는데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술이 조금 취했고 이제 부락이랑 같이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소통할게요. 자, 부락 한잔. <clears throat> 야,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겠다. 너 와가지고.
나? 왜? 부락이? 부락이 좋아요?
왼쌈 오쏘.
왼쌈 오쏘.
야, 이거 참치가 맛있는 게 뭐냐면 제일 비싼 거 시켰어.
어, 응. 아, 비싼 거?
Flex 했어 오늘.
아니, 뭐, 비싸봤자 뭐 배달이 얼마나 비싸겠어.
오만 오천 원짜리. <laughs>
아,
야, 근데 이게 부위가 다 좋은 부위야.
같이 부락이랑 참치 한 잔.
<laughs> 참치 한 잔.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다.
맛있지?
나 참치 이런 거 참치 처음 먹어봤는데?
뭔가 녹으면 맛없는데 녹았는데도 맛있지?
음, 이거 어디야?
응. 여기 달스시.
이게 구독자님들 진짜 먹어봐. 이거 달스시라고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저 원래 참치 잘 안 먹는데 아, 오늘따라 제가 좀 잘생겨 보입니다. 아, 뭐지 이거? 음,
오, 부락 오늘 방송 잘한다? 야, 여러분들 부락 부활했습니다.
와.
맛있게 먹어줘. 에이에스엠알. 내가 해줄게.
아, 그건 조금 좀.
아, 참고로 부락은 취했습니다.
음, 음.
입술 열어야 소리가 나는데 <laughs> 어, 입술을 열지를 않네요.
아, 그래요? 응, 너무 맛있다. 진짜. 돈이 안 아까, 안 아까운데, 이거?
당연히 안 아깝지. 내 돈이니까.
음. 음, 그런 것도 있죠.
<laughs> 네가 판 낼 거야? 아니, 아니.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술 먹고 왔어요, 안 돼요. <laughs> 안 돼.
오늘은, 오늘은 제가 쏘는 겁니다.
네가 나보다 더 벌잖아.
그것도 맞고. 아,
나 백수야, 아직. 인정해야지. 왼쌈 어.
오쏘!
아니, 오늘 제가 오늘 친구 본다고 이렇게 좀 꾸몄는데, 어, 꾸민 거예요, 저.
꾸몄어? 너 이게 꾸민 거야?
꾸민 거야. 저 나름 꾸몄어요, 오늘.
야, 구독자분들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알아?
왜? 뭐라고?
너무 맨날 똑같은 옷만 입는데 너.
아, 그쵸. 저 그거 인정해요. 근데 솔직히 귀찮아요. 옷, 입- 옷 입는 것도 신경 써야 돼요?
아, 써야지.
아, 그래요?
어, 앞으로 쓸 거야, 안 쓸 거야?
저 아직 연예인이 아닌데요?
아니, 아니어도 불편하대. 보다가.
아, 토 나올 것 같다. 그럴 수 있죠.
어,
제가 지금 백수니까 항상 입다가 이제 벗으면 되잖아요. 땀도 안 났어요. 냄새도 안 나요, 옷에서.
음.
입, 입으면 되잖아요, 그래도.
음.
근데 이제 구독자님들이 불편해하니까 제가 나중에는 옷 좀 더 살게요, 옷을.
구독, 구독자분이 뭐라는 줄 알아?
응? 뭐라고?
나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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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상트. 같은 옷, 같은 옷, 같은 옷 바뀌었는데 검은 옷인데 데상트.
저 또 검은 옷을 좋아해요, 또.
<laughs> 얼굴이 검해서?
응.
응.
그거 어울려, 나한테. 근데 흰색도 어울린단 말 진짜 많이 들었어요.
<laughs>
흰, 흰색 진짜 어울린다고 했어요.
어울리지. 너가 흰색 입으면 뭐 같은 줄 아냐?
뭐 같아?
크로마키. 음. <laughs> 얼굴만 둥둥 떠다닌다.
음, 음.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저희 부락 와가지고 잠깐 술을 더 먹었고요. 어, 아우, 취하네요. <laughs> 저는 이제 오늘 자려고요. 오늘 참치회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은 뭔가 소통 느낌으로 혹은 구독자분들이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저, 저희 왼쌈오쏘가 개선을 조금 이렇게 했다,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됐어. 어?
껐어. 맛있어.
아, 안 찍었다고 아예?
안 죽었네.